와, 진짜 버프만 걸어주면 된다더니 진짜 되네. 이상하게 아까부터 궁극기는 다 나만 맞는 느낌이야. 어, 궁 잘 들어갔다. 나이스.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저는 차를 타면 핸드폰을 못 보는데 다른 분들은 되게 편하게 모바일 게임도 하고 유튜브 영상도 보시더라고요. 나만 그런지 혹시 여러분들은 차멀미는 안 한, 차멀미는 안 하는데 차에서 휴대폰을 보면은 혹시 속이 안 좋으신 분들 계신가요? 나만 그럴까봐 조금은 억울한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해외에서 꾸준히 일 티어 오피이자 거의 맨 윗칸을 차지하고 있는 나미 서폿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나미가 실제로 util 서포터인데 라인전도 굉장히 강한 편이고 중후반에는 util 서포터로서의 활약도 굉장히 뛰어난데 패시브에 슈렐 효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킬을 써주면 이속 증가, 거기에다가 제국을 직접 차줌으로써 서포터로서의 효과는 다 챙길 수가 있어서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상하게 일 티어가 아닌데 글로벌 통계 전세계 기준으로 보면은 계속해서 맨 윗칸을 차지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서포터입니다. 자, 룬 같은 경우에는 콩콩이를 기반으로 마나를 위한 마순팔만 챙겨주고 그 다음에 추가딜을 위한 콩콩이, 그리고 주문작렬과 비열한 한방까지 챙겨줍니다. 나미 좀 특이한 케이스로 내가 이 스킬을 걸어주면 이 스킬 슬로우가 들어갔을 때 비열한 한방도 들어가서 뒤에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버프만 걸어주면은 비열한 한방, 콩콩이, 주문작렬 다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코어템을 빨리 뽑기 위해 어차피 패시브에 슈렐이 달려있으니까 제국까지 빨리 나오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본문사냥꾼까지 들어줍니다. 자, 아이템이 포인트인데 이제 아이템이 조금 바뀌었어요. 쿨감신이랑 제국까지는 고정인데 이제는 망각의 구에도 치감이 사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근데 나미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E 스킬이든 W 스킬이든 아군한테 버프만 걸어주면 그게 내 딜로 들어가요. 그래서 화공부랑 똑같이 버프만 걸어줘도 사십 퍼센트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망각의 구까지만 올려주고 그 세 번째 코어템인 향로 또는 후불지를 올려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부패기를 완성시켜줍니다. 향로를 올리는 기준은 인게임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미 카운터로는 솔직히 그랩류 서포터가 조금 변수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무가 좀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나머지는 좀 받아치만 해도 아무무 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가장 잘 어울리는 원딜은 루시안! 가장 유명하죠. 추천드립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해외에서 일 티어로 소문난 나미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나미 같은 경우에는 util 서포터인데 좀 특이하게 라인전이 강한 편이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그 강한 스킬들을 활용해서 라인 주도권을 잡아볼게요. 근데 문제는 사실 또 탱 서포터한테는 강하게 나가면 안 되는 게 한 방에 뒤집힐 수가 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탱 서포터 상대할 때 어떤 식으로 피를 빼는지, 어떻게 부시 시야를 먹어서 주도권을 가져오는지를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카이사 렐이면 한 번 물리면 죽거든요. 이건 비단 나미뿐만 아니라 모든 util 서포터가 물리면 좀 많이 위험한 상황이죠.
이거는 살짝 큰일 나네. 우리가 오히려 케이님이 먼저 들어온 게 이득이었다. 우리가 딸피인 케이님 잡으려고 들어갔다. 카이사님이 더블 킬이면은 아까 라인전 세게 나갔다고 했던 말은 취소할게요. 예, 세게는 절대 못 나갈 것 같고 이제 나미 서포터로 어떻게 버티는지 강의를 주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실 답이 없어. 카이사님 이 킬이면은 일단은 카이사님이 집 갔다 오기 전에 경험치 안 놓쳤으니까. 아, 집 갔다 오시네. 만약에 템 안 사왔으면 초반에 좀 이득 볼라 했는데 이 킬이라서 템 사오는 것 같아. 저기 맞아. 근데 사실 이 킬일 땐 템 사와야 돼. 빼롱. 나미 물방울 맞추기 제일 쉬운 상대, 씨씨 걸린 상대 플러스 씨에스 먹으려는 상대. 와, 롱 소드 두 개, 핑와 두 개? 이거는 라인 주도권을 완전히 잃었거든요. 적팀이 핑와까지 사왔기 때문에 시야에서도 이점을 발휘할 수가 없어서 그냥 안전하게만 할게요. 지금 템도 잘 나왔는데 시야까지 먹힐 상황. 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심지어 케인님이 한 번 더 오셨다. 이제는 숨만 쉬면 됩니다. 이럴 때는 핑와를 안쪽에 깔아주시면 돼요. 내가 이제 불리하잖아. 사실 이쪽에 핑와 깐다고 해서 와드가 있어도 못 지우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핑와도 금방 지워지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핑크 와드를 안전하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하고 원딜러 없을 때는 다이브 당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하면 돼요. 혼자 있을 때는. 이게 bottom이 좀 말린 상황이라서 우리 정글러분 입장에서는 상체 키우려고 할 수도 있겠다.
적을
bottom이 버티고. 근데 사실 그게 제일 쉬운 방법이긴 해. 이럴 때 바텀 안 온다고 뭐라 하면 안 되는 게 상체 입장에서는 굳이 불리한 bottom에서 갱 성공시키는 것보다 반반인 상체에서 갱을 성공시키는 게 가장 무난하긴 해요. util 서포터에도 장점이 후반 갔을 때 탱 서포트보다 무조건 좋거든요. 사실 나미가 라인전을 강하게 나갈 수 있다 뿐이지 util 서포터 중에서 탱 서포 상대로 라인전 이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라인전 반반만 가도 탱 서포트보다 후반에 좋아요. 나미도 후반에 궁도 있고 패시브로 스킬 맞췄을 때 이속 증가도 있기 때문에 되게 괜찮아. 이 패시브 덕분에 나미가 제국을 가도 되는 이유. 그냥 버프만 걸어주면은 슈렐 패시브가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그래서 제국을 가서 딜 증가시켜주고 슈렐 패시브는 나미 패시브로 상쇄시켜주는 느낌. 마나젠, 아, 근데 템 나오는 거 진짜 마음 아프네. 와, 집 가서 요정의 부적 하나를 사오다니. 뭐 나쁘지 않아. 요정의 부적도 이게 mana를 올려주고 나는 mana로 힐을 주면 이제 힐도 무한, mana도 무한. 네, 엄청난 아이템을 뽑아버렸네요. 다이아님도 이제 버티겠다는 마인드로 수확이나 사셨으니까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명만 잡으면 이득 아니야? 아, 궁 생겼거든요? 일단은 최대한 나 포션 먹고 자야님 힐 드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속 증가! 여기! 아, 까비. 플래시가 있었군. Not bad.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근데 궁극기는, 그리고 나, 이제 말씀, 아까 말씀드렸나? 궁극기는 나미의 이속 증가 효과가 두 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군한테 나미 궁을 맞추면 굉장히 빠른 이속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진짜 다 따라왔다. 아니구나. 제약고를 안 먹었네? 까비. 바텀 보릿고개. 근데 이거는 더 호응할 수가 없는 게 물리면 죽어버려가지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와드의 중요성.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다 잡자. 다 못 잡으면 한 명만 잡자. 물방울. 아, 나이스.
물속의 아름답죠.
어, 다 왔어. 근데 인기 진짜 많다 우리. 아, 우리도 다 왔구나. 아, 우리 팀도 다 왔구나. 아, 이러면은 인정이지. 와, 저기서 물리면은 나올 수 있나요? 바로 힐 드릴 준비. 다이아님 버프 드리고. 아, 이거 아크샤님 계시니까 부활 빨리빨리 하네. 이러면 바텀 일 차 타워를 가져왔네요. 그러면 이제 용 준비. 이제 바텀 솔직히 잘 버텼다. 바텀 진짜 힘들었는데, 나 렌즈로 와드 좀 지워주고.
모험이 날 부르네요.
힐! 아나 일!
적을 처치.
아, 까비. 유, 이속 증가! 아, 나이스. 어, 저건 좀 무리 아니에요?
처치했습니다.
맞아요. 자, 일단은 이 정도 이득 봤으면 사실 저희 턴은 한참 끝, 전에 끝났거든요. 빨리 집 간 다음에 제국 사오고.
도저히 막
나이스. 이제 버프는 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내 버프를 자야님이 받는 것도 좋을 수 있지만 아크샤님이 받아도 괜찮을 수 있거든요.
말파님 잡을까? 말파님 풀 뺐으면은 모데님 잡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인베 이기면 한타 지는 건 과학인가? 근데 사실 그, 그 말도 웃기긴 해. 왜냐면 인베 이기고 한타 이기면 약간 당연하다 생각하는데, 인베 지고 한타 이기면 그거는 좀 약간 엄청난 거라 생각해서 그것만 기억하는 경향이 있어요. 보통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인베 지면은 한타 이기거나 지거나. 사실 나미 입장에서는 굳이 화공부까지 안 올려도 괜찮거든요. 왜냐면 내가 E를 걸어주든 W를 걸어주든 약간 화공부 걸어주듯이 망각의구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망각의구를 먼저 올려줄 필요가 없겠죠. 내가 E 스킬만 걸어줘도 내 E 스킬 데미지 덕분에 사십 퍼센트 치감이 들어가니까 망각의구는 둘째 치고 이제 세 번째 코어템을 바로 준비해 줄게요. 렐 입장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했어야 될까요? 아니죠. 사실 저희가 타워에 숨어있는데 더 이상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죠. 렐이 받아치는 건 좋지만 타워에 있는 적한테는 또 아무것도 못해요. 얘가 들어가는 입장이라 레오나도 마찬가지죠. 타워에 있는 적한테는 아무것도 못하고 저렇게 사리면 됩니다. 렐 상대를 할 때. 마침 util 서포터였으니까. 이제 전령은 챙겼으니까 다시 또 용쪽에 시야 먹어줄게요. 전령 힘으로 챙길라 했는데 적팀이 은근히 근처에 모여있어서 그냥 와드 다 썼습니다. 어차피 용이 안 나왔으니까.
용감하게 파도에
이렇게 전령 챙겼을 때 미리 용 가서 용 쪽 시야 잡아주고 천천히 플레이해볼게요. 나미 지금부터 편하게 사실 뒤에 숨어서 버프만 걸어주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편한 상황. 두 번째 코어템으로 향로 올릴게요. 저희 팀이 투원딜이니까 향로의 효율이 엄청 증폭되기도 하는데 더불어서 에코라는 챔피언도 에이피는 에이피지만 평타에 이제 세대 때리면 추가 데미지 있거든요. 그래서 에코도 평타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전 에코는 내셔의 이빨 같습니다. 내셔의 이빨 가는 에이피 챔피언들이랑 좀 나미 잘 어울려요. 아, 향로 잘 어울려요. 공속 증가 때문에. 깜짝아, 뭐야?
적에게
비겁하고 치사하다. 서포터한테 궁극기를 쓰다니. 이건 우리가 너무 무리했네요. 사실 여기까지 있으면 안 됐는데 우리가 좀 무리했다. 지금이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는! 저 탱커를 이제 녹일 방법이 없나? 어, 나이스! 부활. 개꿀.
적을 처
그래도 아크샤님이, 아, 카이사님이 갑자기 앞으로 들어와가지고 게이득 봤다. 우리 사실 저 탱커 라인 못 이기는데. 아, 진짜 아슬아슬하게 이겼다.
적을 처치.
아, 이제 완전 뒷포지션 잡을게요, 이거는. 이상하게 아까 궁극기는 다 나만 맞는 느낌이야. 어, 궁 잘 들어갔다. 나이스.
학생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서 안전하게 버프만 써주면 게임 무난하게 이, 이긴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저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저게 뭐야? 저, 저게 돼 원래? 아니 저게 원래 돼요? 바론 먹을 때? 어 되게 빠른 것 같은데? 저렇게 때리, 아니 저렇게 때리니까 되게 센 것 같은데? 바론 때리는 거? 와 진짜 버프만 걸어주면 된다더니 진짜 되네.
제압되어
아 진짜 비겁하고 치사하다. 와 어떻게 나한테 쓰냐? 우리 팀 어딨어? 없는 것 같은데 우리 팀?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사하다 치사해.
더블 킬.
또 나한테 궁 쓰려고. 오 일로 차지 마요. 나한테 궁 쓰더라. 어 나한테 안 쓰네. 이제 끝났다. 다 죽었다. 이제 앞포지션 잡겠습니다. 어 나 케이님도 있구나. 와 이제 케이님이 나한테 궁 써? 비겁하고 치사하다 진짜. 왜 그러지 다들? 아 저게 한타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룰루 배워보고 싶은데 콩님 최근 영상 없어서 신청해요.
어 깜짝아. 아 리리님, 아 리리님 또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항상 아 네 바로 이 판 끝나고 룰루 준비하겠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파괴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말파님 궁은 나한테 쓸 수 있다 쳐. 뚜벅이니까 맞추기 쉬워서. 모데님 궁을 나한테 쓰는 건 좀 그렇지. 게다가 케이님 궁까지는 진짜 케이님 궁이 제일 에바다 생각해보면은.
미쳐
뭐 생존용으로 쓰는 것도 아니고. 이거 못 끝내나? 잠깐만. 나 궁 일 초인데? 이거 안되겠다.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아, 리루님이 <laughs> 신청했다고? 아, 리루님이 신청했다고요? 아, 리루님, 아, 아, 장난이야, 장난이지. 아, 내가 이거 싸우다가, 아니, 싸우다가 봐가지고, 아니, 내가 빠르게 호, 그, 호응하려다가, 아, 싸우고 있었거든. 제가 딜교환하다가, 모데카이저님 앞에서 자야님이 죽어가고 있었어가지고, 자야님 챙기려다가, 아, 리루님, 사랑합니다. 아, 아니지. 리루님, 룰루 말씀하셨죠? 룰루 언제든지 가능하지. 캐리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 뒤에서 버프 써주면서, 궁은 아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한테 궁 쓰려는 말파이트님이나 나한테 궁 쓰려는 모데카이저님, 나한테 궁 쓰려는 케이님, 비겁하고 치사한 삼 인방이 저한테 접근할 때까지 조금 궁은 아꼈다가 일단은 힐 최대한 드리고 자야님이랑 아크샤님한테 버프 드리고 좀 모여있는다 싶으면 궁 쓸게요. 한 이쯤? 하고 아크샤님 잘 컸으니까 아크샤님한테 버프, 힐까지. 여기! 아, 까비. 하고 이제 자야님한테 버프 드리고 힐 드리고. 자, 이렇게 나미강이 마치는데, 나미 가장 큰 장점은 뒤에서 버프만 써줘도, 물론 이렇게 Q도 잘 맞추면 좋아요. 버프만 써줘도 일 인분 이상이 가능하고, 어쨌든 util 서포터인데 라인전도 강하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리루님 룰루 신청 감사합니다. 뿅!